근데 사실 우리가 일상에서는 결국에는 팔다리가 같이 움직이는 거예요. 우리가 앉아있든 서있든 한 다리가 한 뭐 다리가 고정되어 있거나 팔이 고정되어 있거나 하는 건데 결국엔 팔다리가 움직이는 일들이 일상에서 가장 많아요. 자, 팔다리를 같이 움직여 볼 겁니다. 예를 들어서 자, 한 팔은 몸통에 붙이고 한 팔은 위로 쭉 올렸죠. 자, 올린 팔의 반대발, 올린 팔의 반대발, 무릎을 가슴으로 당긴다. 둘, 셋, 올렸다 내렸다 해볼게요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괜찮아요? 자, 들고 있어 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옆으로 다리 벌리지 않고요.